정답은 삼분의 이 파이 a가 정답입니다. 삼분의 이 파이 a. 자, 한 변의 길이가 이 에이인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및 내부의 한 점 P가 다음을 만족할 때 점 P의 좌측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이 에이다라는 것밖에 안 주어져서 우리가 이 점 P의 좌측을 식으로 나타내기 위해 이 정삼각형을 좌표축 위에다가 올릴 거야. 자, 그랬을 때 점 A가 Y축 위에 오게끔 꼭지점이, 그리고 한 변의 길이가 이 에이니까 B를 마이너스 A, 영, C를 A, 영, 그럼 얘의 높이, 한 변의 길이가 이 에이 정사각형의 높이는 루트 삼 에이가 되겠지. 이렇게 쓸 수, 써서 생각을 해줄 거야. 점 P의 자취. 자, 그런데 점 P가 내부의 한 점이래. 정삼각형 내부의 한 점. 점 P의 X좌표를 X, Y좌표를 Y라고 둔 다음에 내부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 내부에 X의 범위는 마이너스 A부터 A가 돼야 되고 Y의 범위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루트 삼 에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내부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 내부에. 그러면서 요 관계를 만족하는 점 P의 좌측의 길이를 구하래. 그러면 이제 모든 점을 좌표로 표현했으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로부터 식을 구해가지고 어디 부분인지 영역을 찾아서 길이를 찾아주겠다라는 거야. 자, 그럼 이제 피에이, 여기 내부에 점 P, X, Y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자, P와 A 사이의 거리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의 제곱은 P와 B 사이의 거리의 제곱 X 플러스 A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P와 C 사이 거리의 제곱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. 자, 그리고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에이 와이 더하기 삼 에이 제곱은 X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A제곱 더하기 Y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더하기 A제곱 더하기 Y제곱. Y제곱 Y제곱 사라지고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얘네 둘 사라지고 이제 남은 것만 싹 넘어, 넘겨올게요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얘네 썼고 넘어오면 플러스 이 루트 삼 에이 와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A제곱은 영이다 라는 식이 나오네. 됐어? 자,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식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Y 플러스 루트 삼 에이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이니까 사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중심이 영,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면서 반지름이 이 에이인 원이다 라는 거야.
그럼 이제 얘가 의미하는 데가 어디냐? 중심이 영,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. 여기가 루트 삼 에이니까 이거 반대쪽에 중심이 있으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이 에이니까 여기서부터 이 에이니까 여기서부터 길이보다는 넓겠지? 그러면서 보면 여기가 딱 이 에이야. 보여? 일 대 루트 삼 대 이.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을 지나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얘가 중심이면서 이해돼? 이 빨간색 원이다 라는 거지. 이 식만 보면. 근데 뭐야? 삼각형 내부의 한 점 P이기 때문에 얘를 만족해야 돼. 맞아? 그러니까 이 원에서 어디만 되냐면 여기만 된다라는 거야. 여기. 내부, 삼각형 내부에. 그래서 이 부분의 길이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. 이렇게 중심각 이어주면 부채꼴 되고요. 여기가 직각, 여기가 삼십, 여기가 육십. 그럼 이 부채꼴은 중심각의 K가 육십 도인, 반지름의 길이가 이 에이인 부채꼴의 호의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육 되면서 삼분의 이 파이 A가 길이가 된다.